육십 대 이후의 진짜 인생 재등장의 시간은 무엇일까요? 먼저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혹시 요즘 이런 생각 자주 하시진 않나요? 이제 내 역할은 다 끝난 걸까? 은퇴하고 나니 내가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 그런 마음 혼자가 아닙니다. 오늘 그 질문에 대해 천천히 조용히 함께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삼십 년 가까이 달려온 직장과 사회생활, 가족을 위해, 회사를 위해, 사회를 위해 참 많은 걸 포기하고 견뎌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명함을 내려놓고 출근이라는 단어에서 해방된 그 순간 뜻밖에도 마음 한켠이 허전해집니다. 이제는 누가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 것 같고 하루가 너무 조용해서 오히려 불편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제 편하게 쉬세요. 하지만 우리는 압니다. 쉬는 것도 의미가 있을 때 쉬는 거지. 막연한 시간은 오히려 더 피곤하다는 것을. 그럴 때 꼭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게 됩니다. 나는 누구였고 지금은 누구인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은퇴는 사회적 역할의 끝일 수 있어도 인간으로서의 나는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그동안 아버지, 어머니, 팀장, 과장, 누구의 남편, 누구의 아내로 불렸던 나. 이제는 그 모든 타이틀을 내려놓고 진짜 나를 마주할 시간입니다. 우리는 너무 오래 누군가를 위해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나 자신을 위해 살아도 되는 시간입니다. 무엇이 나를 웃게 만들었는지, 어떤 순간에 내가 살아있다고 느꼈는지, 그걸 천천히 떠올려 본다면 그거야말로 나의 두 번째 정체성의 실마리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꼭 필요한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사람과의 연결입니다. 어쩌면 평생 가장 가까운 관계인 배우자, 자녀, 친구들과도 오랫동안 진심을 나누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조용히 차라도 나누며 그동안 나누지 못했던 말을 꺼내보셔야만 합니다. 요즘 어때? 나 너랑 이런 이야기 하고 싶었어. 내가 있어줘서 참 고마워. 이런 짧은 말 한마디가 나와 상대방의 인생을 다시 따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도 망설일 필요가 없습니다. 동네 모임, 문화센터, 봉사활동, 작은 동호회 하나가 삶의 놀라운 온기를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이제 와서 새로운 걸 시작하는 게 귀찮아. 하지만 나의 인생은 이제 후반전이 아닌 리셋 버튼을 누른 새로운 게임입니다. 지금부터는 점수를 내기 위한 삶이 아니라 보람된 삶을 누리고 향유하기 위한 삶입니다. 해보고 싶었던 일이 있지 않으셨나요? 가보고 싶었던 여행, 배우고 싶었던 악기, 시작하지 못했던 취미생활 등 다 늦었다고 생각했던 그 일들이 지금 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딱 한 시간, 나만을 위한 시간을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그 한 시간이 쌓여 나의 인생 이막을 바꿔놓을 수 있을 것입니다. 육십 대는 새로운 인생의 시작입니다. 칠십 대로의 여행, 팔십, 구십으로의 길고 긴 여정의 출발점입니다. 진짜 나로 다시 등장하는 시간인 것입니다. 세상은 내가 사라졌다고 말할지 몰라도 내 안의 가능성과 따뜻함은 아직 한참 더 빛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 이 시간, 나만이 가장 멋지게 살 수 있는 골든 타임일 수도 있습니다. 그 시간을 의미 있게 아름답게 써내려 갔으면 좋겠습니다. 육십 대 이후 이제는 나만을 위한 인생을 살아도 괜찮습니다. 재등장, 새로운 시작입니다.